안녕하세요. 박태용 변호사님.
안녕하세요.
국회의원 장태준입니다.
아, 잘 알고 있습니다.
검찰이 재판거래 이슈 장악했지만 박 변호사님이 큰일한 거 알고 있습니다.
뭐 제가 한 게 있겠습니까?
저희 당에 오셔서 더 큰 뜻을 펼쳐보시면 어떨까요? 적극 돕겠습니다.
이 뭐 재야에서 사람 만들어 놓으면 이게 꼭 이게 정치판에서 와가서 이렇게 훌러덩 데리고 가고 이게.
박삼수 기자님?
아, 그 유명한 박삼수 기자님이시군요. <laughs> 희생과 활약 잘 보고 있습니다. 존경합니다. <laughs> 박 기자님도 저희랑 함께 하시죠.
아, 그렇게.
아닙니다, 아닙니다.